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역시 유시민 이사장은 명불허전이네요. 유럽에서 돌아오자마자 입을 빵 열었는데 <laughs> 그게 완전히 지금 포탈이고 뭐 네이버고 난리가 났습니다. 완전 진짜 무슨 일이야? <laughs> 뭔 말했어? 네, 진짜 핫하죠, 유시민은. 유시민이 말을 하는 게 너무 아프잖아, 언론이나 검찰은. 특히 언론들 얼마나 아파. 그러니까 이 유시민을 어떻게든지 저기 꼬투리 잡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자기들이 대놓고 이렇게 유시민하고 싸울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공격수 카운터 파트너들을 붙입니다. 근데 하태경이나 이준석이나 맨날 나서잖아. 나서는데 얘네들이 무슨 힘이 있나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진중권을 내세우는 거죠. 그래서 진중권과 유시민의 싸움을 붙이는 것처럼. 그리고 유시민을 이제 마구 공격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진중권의 말은 그거예요. 유시민의 법적 방어에만 관심 갖는 이 태도, 이건 진보 진영의 치명적인 독이다. 조국 장관의 도덕적 흠을 봐라라는 거예요. 그 가족에 대해서. 근데 나는 일단 진중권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 아니, 진중권 기사를 읽고 싶지도 않은데, 아니, 당신은 얼마나 도덕적인데. <laughs> 얘는 자기가 마치 신인 것처럼 얘기해요. 절대 신인 것처럼. 이 사람 하는 방식이 막 같은 척하고 친한 척 막 해. 그러다가 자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안 들거나 그 자기와 같은 편에 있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힘이 없을 때 진짜 죽어라고 이제 공격하면서 허리를 끊어놓죠. 예, 이, 이런 사람들 진보라고 한다 그러면 글쎄요, 전 진보가 되고 싶지 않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적 방어에만 관심을 갖는 태도? 언제 법적 방어에만 관심을 가졌는데 유시민이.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규정짓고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그럼 조국의 도덕적 문제? 도덕적 문제는 유시민 장관이 말한 것처럼 정말 저렇게 털어버리면 어느 국민 어느 하나도 구속되지 않을 사람 없다라는 거예요. 저런 식으로 먼지털이 수사를 해버리면. 두 번째, 그러면 조국한테 돌을 던지고 있는 저 사람들, 언론과 검찰, 그럼 걔네들은 얼마만큼 도덕적인데, 걔네들은 지금 이 나라의 기득권을 잡으면서 온갖 불법과 탈법을 저질러도 스스로 기소도 하지 않고 벌도 받지 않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다 누리고 있는데도 쟤네들이 지금 조국을 도덕적으로 저런 식으로 마녀사냥할 수 있냐 이거예요. 몇 달을. 그 부분은 안 보이냐고. 조국의 도덕적 흠결만 보이고 당신한테는 최성해의 도덕적 흠결이나 조중동이나 윤석열이나 이 검찰의 흠결이나 그걸 안 보여? 그리고 그 목적이 안 보여? 그렇다고 하면 당신은 진보가 될 자격이 없는 거지. 기본적으로 능력, 능력 미달인 거지.
노무현 대통령한테 지금 비판하는 것처럼 조국을 똑같이 비판하는 건데, 이 사람 지금 보면은 왜 사람들이 노무현 대통령의 그 아픔에 대해서 그렇게 그 공감하고 아파했고, 왜 조국에 대해서 이렇게 공감하면서 이렇게 이 사람 하나를 지키려고 이 시민들이, 수백만의 시민들이 나서고 있는지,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한 공감을 하지 못한다면 이 사람 진보가 될 자격이 없어요. 사람들이 아파하는 거는 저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사회가 가고자 하는 어떤 이 진보의 가치, 이 진보의 미래를 나의, 나의 대리자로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이 다치고 저 사람이 무너져 가는 것들을 지켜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이 무너지면 내가 무너지고 이 사회에 그가 무너지니까. 그 노회찬 의원의 죽음을 슬퍼하고 애도했던 것은, 그 노회찬 의원은 나와는 좀 다른 사람이었지만, 결이 다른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은 맥락을 아는 좌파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진중권이라는 애는 갑툭튀야. 이 시민들이 갖고 있는 이 감성이나 이 시민들의 바램을, 바램과 지금 이 사회 전체의 이 기득권이 이, 이 조국을 왜 공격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맥락을 모르는 상태에서 조국과 조국 가족의 이, 이 마녀사냥으로 이루어진 이 기사를 바탕으로 해서 이 사람이 이 도덕적 흠결을 가지고 지금 이 공격을 하고 유시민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시민들한테 야, 난 서초동도 이해 못하겠고 광화문, 광화문도 이해 못하겠어. 너희도 똑같이 조국의 그 흠결을 보면서 같이 욕을 해. 법적 대응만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시민들한테 개돼지가 되라고 지금 강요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 본인이 그 수준이니까. 근데 진중권 같은 경우는 또 한 번 생각해 봐야 돼. 본인이 평소에 어떤 말을 해도 언론이 하나도 받아주질 않아. 근데 왜 진보 진영을 공격하고 이렇게 진보 진영 인사를 공격할 때만 조국이 당신의 이름을 이렇게 언론들이 이용하는지 본인 스스로 잘 생각해봐. 그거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지 못하면 당신이 관종 아니면 뭔데. 소위 기득권들이 말 잘하는 입진보들 이렇게 대학교의 교수를 꽂아 놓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권위를 부여해주고 필요할 때마다 써먹잖아. 당신이 그들의 퍼펫이 아니라는 걸 증거를 한번 대봐. 스스로 자기 성찰을 좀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네, 그 미디어 오늘 기사가 좀 좋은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번에 정은철 기자의 비평이 하나 떴는데 굉장히 기사가 좋습니다. 조국 대전의 실패라는 그림자 드리운 제이티비씨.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을 해요. 정파성 강요받는 한국 언론 현실에서 이 현실이라고 하는 이 명락을 이해해야 되는데 이 현실을 이해 안 하는 거야. 진중권이나 그 저기처럼 그 유모시기처럼. 신뢰도 영향력 일 위 권위에 스스로 짓눌리며 조국 사태에 대한 총체적 대안적인 맥락 저널리즘을 구현하지 못해.
네, 결국은 그 손석희 헛발질이 스스로 자기가 내가 신뢰도와 영향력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나는 공정성이 있어야 되고 난 중립을 지켜야 돼 하면서 얘네들이 전혀 이 지금 왜 조국 사태가 일어났고 지금 검찰이나 언론이 왜 조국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 검찰이 주고 있는 이 정보가 과연 맞는 정보인지를 확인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그대로 아무런 비판 없이 여과 없이 방송하면서 결국은 제이티비씨가 갖고 있었던 그 기존의 신뢰도나 영향력이 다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시청률뿐만이 아니라 신뢰도, 영향력, 그 다음에 손석희에 대한 그 신뢰도까지 싹 다 완전히 그냥 한 번에 다 말아먹은 거죠. 조국 정국으로. 그러니까 결국 국민들한테, 국민들의 기대에 구현을 하지 못한 거예요. 너무나 이 기계적 균형 때문에. 저는 기계적, 근데 사실 이 기사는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제이티비씨가 기계적 균형을 유지하다가 결국 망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이티비씨는 철저하게 정파적이었다고 생각해요. 제이티비씨 기사 보면요, 중앙일보랑 똑같았거든. <laughs> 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손석희가 무슨 약점이 잡혔다, 저 그 얘기 안 믿어요. 왜 손석희를 제가 몇 달간 봤을 때 손석희는 본인 스스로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네, 유시민 이사장이 유럽에서 돌아오자마자 언론의 융단 폭격. <laughs> 네. 언론은 노보를 내면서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언론이 모든 분야에 대한 비판과 견제를 해달라는 게 시민의 욕구지만 언론은 정치 권력, 특히 청와대와 여당에 대한 비판이 주를 이루고 있다. 비판이 정치 권력에 한정돼 있다 보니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다. 요즘 조국 사태를 보면 대통령보다 검찰이 더 세다. 그런데 검찰 비판하는 기사는 거의 없다. 이것이 언론 불신의 중요한 이유다. 황교안 대표는 검찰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묵비권을 행사했다. 황 대표는 법률가로서 정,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도 되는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가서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고 비판을 한다. 그러니 정파적 보도라는 비판이 나온다. 자, 그러면서 유시민 이사장이 이런 비판을 해요. 어차피 언론은 스스로 저, 자정이 안 돼. 그러니까 언론 소비자가 기사에 대한 댓글을 통해 비판하고 왜곡 보도를 걸러내는 노력을 스스로 해야 한다. 지금 대한민국은 아시, 언론 자유도는 아시아 일 위지만은 지금 이 언론의 도덕성이나 전문성은 거의 최악으로 치닫고 있어요. 진짜 세기 말적 현상이라고 봐요. 제가 어저께도 지금은 이제는 기레기 하나하나를 잡아가지고 이거를 기록을 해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보를 하고. 근데 제가 정말 대박인 사이트를 발견했어요. 어저께 이제 많은 분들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리포트트래쉬 닷컴이라고, 리포트트래쉬 닷컴이요.
이 사이트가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너무 쉬워요, 여러분. 너무 쉬워요. 여러분이 딱 기사를 보시고 야, 이 기사는 진짜 너무 심각한데? 뭐 완전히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 경제 장난 아니었죠. 뭐 조국 이러려고 이렇게 묵비권 행사할 거면은 검찰에 왜 나왔나? 검찰의 비공개 수사 본인이 받으려고 이거 만들어 놓고 나갔나? 야, 진짜 이, 이게 기, 이걸 기자들이 기, 리포트라고 씁니다. 근데 보니까는 이런 기사를 여러분이 보시면 그냥 딱 웹사이트 링크 걸어서 거기 제보란에 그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기사가 내가 처음 신고한 거면은 그냥 첫 번째 신고지만은 의외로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잖아요. 보니까는 막 신고가 열여섯 개, 열일곱 개 돼 있는 거야. <laughs> 네, 그리고 거기, 그리고 그 옆에 기자란이 있어요. 왼쪽에. 그 기자란에 진짜 이런 그 악의적 기사를 쓰는 기자들이 랭킹별로 쫙 나옵니다. 그리고 명예의 전당에는요, 주간 명, 명예, 주간 랭킹, 월간 랭킹이 딱 나와요. 그래서 그 언론사별로, 그 다음에 기자별로 랭킹이 쫙 나와요, 여러분. 기레기들이. 기레기 열전입니다. 완전 기레기 왕중 왕전이에요, 거기. 아수라예요, 아수라. <laughs> 네, 나는 왜 이걸 몰랐나 했더니, 네, 이거 언론이 철저하게 외면한 사이트예요. 왜? 자기들의 아픈 것을 찌르는 거니까. 저는 이것도 되게 놀랍더라고요. 이 리포트래쉬 닷컴이 그런 기사를 모아놓는 건데 어떤 언론에도 이 리포트래쉬 닷컴을 실은, 실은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번에 이동형 M에서도 이 그 기자가 엄청 많이 이제 거론이 됐죠. 그 한국경제 이민아 기자. 저도 이 사람 기자, 기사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보니까 시월 달에 기레기 열전에서 왕중왕전 일 위더라고. <laughs> 근데 십일월 달도 이 사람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서 보면요, 그 기, 그 언론사별로 그 악의적 기사 쓰고 이런 기레기들 있죠. 쫙 나오거든요. 여러분, 이, 이제는 지금 우리가 일단 이 웹사이트를 한번 잘 활용해 보아요. 그, 어, 리포트 트래쉬 닷컴인데 정말 사이트 되게 심플하게 잘 만들었고요. 정말 영어, 그, 저기, 인터넷 모르는 사람도 그냥 링크하고 붙여넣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어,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구나. 예, 제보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사람 많으면 비슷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도 이렇게 제보를 하시면, 아, 모르는 사람, 몰랐던 것들도 다른 사람이 또 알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이런 기록을 만들어 놓고 박제를 해 놓으면은 적어도 기레기가 본인이 양심이 있으면은 그거 뜯어는 볼 거 아니야. 본인이 랭킹 위에 올라가 있으면. 우리가 언론 시민, 언론 소비자로서 나름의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어. 여러분, 리포트 트래쉬 닷컴 기억해 주시고, 그 커뮤니티나 이 댓글에 많이 많이 퍼날라 주세요. 이 리포트 트래쉬 닷컴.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잘 활용해야 되는 웹사이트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